네, 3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약간 까다롭긴 하지만 올해 시험에서 그렇게 어려운 문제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네, 보겠습니다. 2020년 12월 15일에 출발하는 회항 항공편을 20페이지 했는데 회항에 관련 얘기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는 회항에 관련 얘기가 없고요. 출발한 운항편 역시 회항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두 도착한다 했죠. 즉 출발했는데 도착하지 않으면 회항이 되겠죠. 네. 뭐 본다면요. 국내선하고 국제선이 합계가, 국내선하고 국제선을 더하면 합계가 나올 테니까요. 뭐 실제로 정확히 구한다면, 정확히 아니라 정석적으로 구한다면 이렇게 되겠죠. 국내선의 출발은요, 495 빼기 107이고요. 그러니까 뭐 388이고요. 도착은요, 국내선의 도착은 368이니까 뭐 빼면 20이 나온다. 뭐 이거는 어렵지 않게 다 구하실 수 있을 거고요. 네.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요, 조금이라도 더 절약할 수 있도록 이해를 한다면요. 네. 그냥 간단합니다. 똑같이 그냥 해주면 돼요. 네. 이렇게 해보죠. 495 빼기 107이죠. 국내선의 운항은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빼줄 거는요. 국내선의 도착은요, 485 빼기 117이죠. 실제로 아까 이렇게 계산했죠. 우리가 388이었고요. 여기가 368이고요. 빼면 20이 나오고요. 네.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이 자체에서 딱 본다면요. 여기 마이너스 있는 부분 가로를 벗겨준다면요. 마이너스니까 이 앞에는 마이너스 그대로 두고 여기 플러스로 바꿔하면 되죠. 이거 두 개 계산하면 10, 이거 두 개 계산하면 더하기 10, 20 나오겠죠? 네. 네. 다 알고 계실 개념일 텐데 정작 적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. 네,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20편이 다 맞겠고요. 1번. 도착한 운항편이 있는 국내선 중 도착편당 화물 톤수가 가장 많은 공항은 김포공항이고 제주공항과 대구공항 순이다 했는데요. 뭐 이따가도 필요하지만 뭐 결국 본다면요. 결국 이 문제는 네, 이거를 뭐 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네. 제가 이런 거 구하기 싫어하는데 뭐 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결국은 여기까지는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구한다면요. 국내선 도착편당 도착 화물 톤수 가장 많은 공항은 김포공항이에요. 김포공항 한번 볼까요? 뭐 대략 뭐 1.5 이상 되겠네요. 네, 그 다음은 제주공항. 1. 얼마 되겠어요? 1.5보단 살짝 낮겠네요. 그 다음에 대구공항은요, 1이네요. 이제 나머지 공항들이 1 넘는 곳이 있나 없나만 보면 되겠죠. 여기 1 미만, 여기도 1 미만, 여기도 1 미만, 여기도 미만, 여기도 미만, 여기도 미만, 여기도 미만, 여기도 미만 되겠네요. 그러므로 2번 보기 맞겠고요. 3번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써놓은 걸 지웠네요. 다시 본다면요. 여기가 128이었고요. 여기가 155였죠. 제주공항의 도착 편당 도착 화물 건수는 국내선 전체의 작다 했네요. 이거는요, 155분의 190이고요. 이쪽은요, 이거 구한다면 도착 편수는 368이었고요. 이거 다 더해서 빼주면 얘 얼마 나오는 거죠? 이렇게 더해서 빼주는 게 아니라 이거만 빼주면 되죠. 네. 4, 잠시만요. 네, 4, 4, 3 나오겠죠. 그쵸. 이거 두 개 비교해준다면요. 작다가 아니라 이쪽이 더 크죠. 그래서 3번 보기 틀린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자, 다음요. 출발한 운항편이 있는 국내선 중 국내선 출발편당 출발 여객수가 가장 많은 공항은 제주공항이고, 그 다음은 김해공항과 김포공항 순이다 했네요. 이쪽 보면 되겠네요. 여객수니까요. 제주공항이 대충 뭐 한 1점 아니죠. 1점이 아니라 130 정도, 130보다 약간 크게 나올 것 같네요. 그 다음 김해공항은요. 여기는요, 46이니까 여기도, 네, 여기도 뭐 130가량 나오는 것 같네요. 여기 두 개가 비교가 필요하겠네요. 46분의 6267하고요. 148분의 20447을 좀 더 비교하는 게 필요하겠네요. 이거 비교는요, 제가 볼 때는 이쪽을 곱하기 3 해주면 더 편할 것 같아요. 그럼요, 138분의 뭐 대략 18,700 정도, 18,800 정도 나오겠는데요. 이쪽 매면요, 좀 잘 보이는 것 같네요. 여기는 거의 10% 가까이 증가했고요. 여기는 약 만 7% 정도, 8% 정도 증가했을 테니까 이쪽이 더, 제주가 더 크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김포공항은요. 김포공항은 확실히 130보다는 작겠네요. 아니네, 김포공항도 거의 130에 가깝게 될 것 같은데요. 네. 그렇다면요, 여기도 마찬가지로 128분의 17133으로 해서 비교를 하면 좀 더 확인이 가능할 것 같네요. 네. 여기도 거의 10% 증가고, 여기는 대략 한 8% 증가니까요.
그래서 김해가 김포보다도 크겠고요. 그 다음은요. 여기 130보다 확실히 작겠고요. 여기는 대략 50, 여기는 뭐 대략 60, 여기도 뭐 100, 여기도 100 미만, 여기도 100 미만, 여기도 100 미만, 여기도 뭐 100 미만. 본다면 확인할 수 있겠네요. 그 다음 5번은요. 국제선은 출발한 여객수가 도착한 여객수보다 500명 이상 많다 했는데요. 굉장히 까다롭죠, 이거. 네. 뭐 다 더한다면요. 다 더해서 뭐 구한다면요. 그 다음 다 더한 다음에 빼주고 그럼 나오고, 여기도 다 더한 다음에 빼주고 그럼 나오고, 이렇게 되면 문제는 없을 텐데 워낙 복잡한 방법이고요. 뭐 이 방법을 제가 뭐 지금 다 계산하는 것보다는요. 제가 볼 때는요. 이 두 개 차이가 지금 505죠. 즉 이 얘기는요. 국내선의 출발과 도착이 똑같다면 국제선에서 딱 505명 차이가 날 거라는 거죠. 국내가 출발과 여기 똑같다면, 국내선에서 출발과 도착이 똑같다면 국제선에서 505명 차이가 날 거라는 거죠. 즉 국내선에서 출발과 도착이 얼마가 차이 나는지를 본다면, 얼마를 계산할 게 아니라 얼마가 차이 나는지 본다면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숫자가 워낙 좀 밀접해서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쪽 본다면요. 김포부터 본다면요. 두 개 본다면 대략 이쪽이 뭐 1122명이고요. 이쪽 대략 정확히 본다면 26, 8, 4, 이쪽은 뭐 246, 여기가 대략 정확히 따진다면요 760, 771, 이쪽이 46, 이쪽이 25, 이쪽이 17에 32, 14 되겠고요. 대략 봐도 이제 이 정도면 구분은 되죠. 뭐 7, 8, 9, 7, 8, 9에 10. 숫자가 워낙 근데 좀 근소하네요. 네. 정확히 본다면 여기까지가 38 되겠고요. 7, 8, 9, 10, 11, 7, 10, 17 되겠고요. 여기다 46, 76, 90, 92까지 되겠네요. 뭐 근데 이걸 합치더라도요. 어휴, 합치면 얼마인가요? 111, 1109에 1, 1, 4, 3인 것 같네요. 여기 출발이 1143 많고요. 도착은요 1147 맞네요. 즉 도착이 출발보다 여기서 4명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계가 505명이 많다는 거는 이쪽이 509명 더 많을 거란 얘기겠네요. 네. 국제선에서 출발이 509명 많고 국내선에서는 도착이 4명 많으니까 이걸 합치면 505명이 나오니까요. 제가 실제로 아까 실제로가 아니라 하여튼 준비하면서 풀어보면서는 정확한 계산을 안 해서 그냥 대충 어느 정도 차이가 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차이가 미미했네요. 네. 509명 차이가 나는 게 맞는 것 같네요. 맞을 것 같네요. 그래서 5번 맞겠고요. 500명 이상 많다. 네. 아무리 이렇게 해서 오래 걸렸더라도 제 생각에는 그렇다 해도 이거 실제로 다 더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시간이 절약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문제 32번에 틀린 거는 3번. 정답 3번 되겠고요. 근데 뭐 어쨌든 뭐 네, 3번에서 아마 해결이 됐을 거라 뭐 크게 아주 그렇게 어려운 문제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네. 문제 32번의 정답 3번이었습니다.